You want an honest man, but you don't understand. You wake up again. You want an honest man, but you don't understand. I won't be here when you wake up again. You want an honest man.
안녕하세요. 최근에 더블유엔비에프와 INBA 그리고 엔피씨에서 좀 우승을 차지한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길선호입니다. 올해 이제 목표가 안 뛰어본 단체들이나 성적이 살짝 아쉬웠거나 그래서 이런 단체들을 아, 좀 하나씩 열심히 이제 집중을 하나씩 해보자 했는데 엄청나게 만족할 만한 성적을 좀 얻어서 너무 개인적으로 기쁘고요. 일단은 부상 없이 건강하게 시즌을 좀 이렇게 이어갈 수 있어서 제일 좀 개인적으로 좀 좋은 것 같아요. 작년하고 이제 비교를 해보자면은 제 몸 자체가 밸런스는 사실 되게 좋았었는데 뭔가 살짝 부족한 그런 성적을 거뒀었다가 후면부에서 약했었거든요. 이제 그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좀 보완하고 지금도 아직 부족한데 좀 약간 중간 정도 단계까지는 만든 게 어, 밸런스가 맞아지면서 결과를 좀 잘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. 최근에 이제 INBA 대회가 끝나고 그냥 조금 내려놓고 이 주 정도 좀 휴식을 할 생각이고요. 그 후에 이제 아이에프비비 내추럴 프로카드에 도전을 할까 말까 사실 고민을 하고 있어서 되게 경쟁이 센 대회이기 때문에 허투루 준비해서는 절대로 제가 뭐 좋은 성적을 거두거나 할 수가 없다고 생각해가지고 주변에서 도전해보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조금 그래도 한번 도전해볼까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어서 비시즌을 다 완벽하게 가질지 아니면 그 대회까지 하고 이제 마무리를 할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저 처음 시작할 때 이제 설기현 선수님 보고 나는 이제 따라해야겠다, 운동하시는 거나 역량이나 그냥 이제 삶이나 이런 거를 되게 따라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고요. 그 선수님을 보면서 제가 운동을 거의 따라하는 식으로 운동을 많이 했고, 그 후에 이제 내추럴 대회들이 생겨나면서 마선호 선수님 보면서 아, 내가 이제 내추럴 대회를 열심히 뛰는데 아, 내 롤모델은 이제 선호 형님이다. 아, 뭔가 저랑 또 이름도 같고 아, 그 외에도 정말 많은데 그 두 분이가 운동하는 데 있어서 가장 이제 동기부여랑 어떻게 보면 이제 구심점이 돼주는 분들인 것 같아요. 처음에 시작을 할 때는 이제 보디빌딩에 대해서 깊게 알지 못했다 보니까 동네 헬스장 가서 그냥 운동하는 것 자체가 재밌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취미로 되게 깊게 하다가 시작을 한 거라서 약물이나 이런 유혹이 전혀 주변에 그런 분들이 없었었어요. 당연히 보디빌딩 하시는 분들 저는 다 좋아하고 편가르기 하는 것도 싫고 하지만 그냥 저는 그냥 지금 스스로가 좋아서 너무 크고 막 우람한 이런 근육질을 내가 갖고 싶다 이런 것보다는 그냥 몸이 되게 자연스러우면서 이쁜 거를 좀 좋아하다 보니까 지금 상태가 되게 좋고 천천히 좋아지는 재미가 사실 있어요. 앞으로도 그냥 지금처럼 똑같이 이렇게 건강하게 좀 운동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네. 오늘은 이제 이두 운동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로는 이제 standing barbell curl 진행을 했고요. 두 번째로는 alternative로 하는 덤벨 curl, 세 번째로는 로프로 진행하는 이제 케이블 해머 curl을 좀 진행을 했고요. 어, 이두 마지막 종목으로 machine arm curl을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. 삼두는 케이블에서 one arm으로 케이블 extension을 진행을 했고요. 그 후에 lying triceps extension, 마지막으로 덤벨로 overhead extension을 진행했습니다. 제가 예전에 팔이 약했을 때는 이제 이두, 삼두 이렇게 묶어서 하는 superset로 좀 진행을 많이 했었고요. 지금 같은 경우에는 팔이 좀 많이 발달을 해서 이두 따로, 삼두 따로 이제 진행을 하는데, 세트 수는 이두 같은 경우에는 열다섯 세트 정도? 때에 따라 다르지만 그 정도 이제 진행을 하고요. 삼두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정도 좀 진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일단 standing barbell curl 같은 경우에는 이두만 고립해서 하기보다는 협응근을 사용해가지고 몸 전체를 쓰면서 이두의 운동을 좀 진행해 줄 수가 있다 보니까 첫 번째 운동으로 진행을 해서 중량을 많이 다루는 식으로 좀 진행을 하는 편이고요. 처음에 그립을 잡는 너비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들어요. 팔을 딱 폈을 때 내가 팔이 이제 벌어지는 각도를 보시고 바벨을 잡으신 상태에서 컬을 하시면 훨씬 편하게 내가 이 관절 구조에 맞춰서 운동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첫 번째로 중요한 거는 이제 그립의 너비를 얼마나 설정하느냐. 이 스트레이트 바를 좀 선호하는 게 자연스럽게 전완이 돌아가 있는 상태에서 약지랑 이 새끼손가락에 잘 걸릴 수가 있어요. 컬을 동작을 했을 때. 그러면 이제 신경선 자체가 이 약지랑 새끼손가락에 이렇게 연결돼서 이 볼록하게 튀어나올 수 있는 이 장두를 좀 더 타겟을 많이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일자바로 된 거를 좀 선호하긴 합니다. 간혹 손목이 좀 불편하시거나 손목 가동성이 안 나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이지바를 활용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영리하게 운동하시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
Cold like zero degrees. I'm out the cage, gotta let out the beast.
덤벨 curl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쪽씩 좀 진행하는 방식을 좀 선호하긴 하고요. 첫 번째 종목으로 two arm을 진행하셨으니까 두 번째 종목으로 한쪽씩 해서 집중하시는 쪽으로 진행을 하시는 게 좀 좋지 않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덤벨 curl을 하실 때 좀 중요하신 게 너무 이제 팔만 쓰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런 상태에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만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러면 사실 그 내 몸을 쓰는 데 있어서 조금 운동이 되게 불편하게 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항상 모든 운동은 항상 지면부터 밟으시고 내가 오른쪽으로 한다라는 기준으로 오른발을 밟으시고 이 복사근이나 이 골반 쪽을 잘 잡아두시고 이쪽에 집중을 해두고 그 다음에 컬을 들어가는 진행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쪽을 끝나고 났으면 이쪽 덤벨 내려놓고 반대쪽 뭐 왼쪽을 진행하시면 왼쪽 발바닥을 눌러놓고 여기 잡아놓으시고 그 상태에서 컬을 하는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막 이렇게 로봇처럼 하시기보다는 내 몸을 이제 자연스럽게 활용을 하면서 좀 진행을 해주시는 게 얼터너티브를 할 때 좀 되게 중요한 팁일 것 같아요. 네. 이 해머 컬 같은 경우에는 이두의 좀 안쪽보다는 이 장두 쪽이나 요골근 쪽 요런 데를 좀 발달시키려고 하기 때문에 이 그립을 딱 잡으셨을 때 약지나 새끼손가락보다는 엄지나 검지로 좀 잡는 편이 좀 낫거든요. 포인트를 요렇게 잡고 동작을 진행하니까 약간 엄지랑 검지에 좀 포인트를 주시고 상완하고 손목의 각을 맞춰주시고 그대로 올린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낫습니다. 이렇게 뭐 돌린다거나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냥 그대로 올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거든요. 이 발가락과 발 지면부터 먼저 눌러놓고 그 다음에 이제 고관절도 골반을 살짝 밀어놓으시고 내가 힘을 최, 최적화되게 쓸 수 있는 상태에서 어, 동작을 진행해 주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은 이제 팔꿈치를 좀 고정할 수 있는 종목을 좀 선택해서 하고요. 일단은 팔꿈치가 잡혀 있는 상태이긴 한데 패드에 겨드랑이 좀 부착시켜가지고 어깨 관절을 눌러주기가 되게 편하거든요. 그래서 어, 이두 운동할 때 좀 주의해 주셔야 될 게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솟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그걸 잡아두기가 편한 게 좀 arm curl이에요. 어깨랑 날개뼈를 이렇게 낮춰주면서 겨드랑이에다가 패드를 딱 껴주시고 그 상태에서 이제 그립 넓이 같은 경우에 좀 이제 이렇게 많이 이렇게 벌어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 좁게 잡지 마시고 충분히 내가 벌어지는 각도로 잡으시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약지랑 새끼손가락에 걸고 그냥 그대로 이 결대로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. 삼두 운동 진행할 때 한 손씩 좀 진행을 해가지고 조금 더 이제 집중도 있게 관절들을 좀 풀어주면서 그 삼두근을 이제 운동을 할 때 좀 워밍업으로 좀 진행을 하는 쪽으로 좀 하고 있습니다. 이 케이블의 이 장력의 긴장감을 좀 늦추지 않은 상태에서 진행하시는 게 일단 제일 포인트고, 고리를 걸고 할 수도 있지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고리를 빼서 이 끝단 부분을 좀 잡아줘서 여기다가 이제 손가락을 그냥 이렇게 고리 걸듯이 이렇게 걸어주시고, 그 상태에서 이제 삼두 같은 경우에는 이 삼, 사, 오 번 손가락 여기다가 좀 포인트를 맞추시고 그냥 그 상태에서 이제 찍어 누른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좀 되겠습니다. 이때 이제 엄지랑 검지의 힘은 조금 빼주시고 삼, 사, 오 번 손가락에다가 걸어서 약간 찍어 누른다라는 느낌으로 가볍게 이제 프레스 동작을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게 푸시는 했는데 어깨가 이렇게 뜨면서 날개뼈 이렇게 떠버리면은 절대로 좋은 이제 수축이 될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너무 삼두만 생각하지 마시고 어깨도 같이 내려주고 자연스럽게 날개뼈가 하강이 되면서 눌러준다라는 동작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삼두 운동 할 때 제일 많이 하는 운동이고, 삼두 운동 할 때 거의 메인 운동으로 항상 하는 편인데, 이 운동을 진행하실 때 일단 손목이나 등의 세팅을 좀 잘 잡으셔야 되는데, 너무 이제 날개뼈에 모으고 이런 거에 집중하지 마시고 그냥 자연스럽게 누워서 가슴만 살짝 드신 상태에서 그냥 뒤로 보낼 때 깊게 넘어가게끔 해주시는 거에 포인트를 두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그립을 잡으실 때는 물론 이제 저 thumbless로 잡을 때도 있고 그냥 overgrip으로 잡을 때도 있는데, 이 안쪽 요 부분, 요 요골 부분보다는 이 바깥쪽 있죠? 이 삼, 사, 오 번의 신경에 좀 연결될 수 있는 요 척골 쪽에 좀 실어서 중량이 좀 잡아주시고, 이 손목이 완전히 세워지면 안 되지만은 여기서 살짝만 누워지는 쪽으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손목이 조금 다치지 않게 그립을 잘 잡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팔꿈치를 너무 고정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움직임이 되면서 해주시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. 팔이 좀 커 보일 수 있는 이 장두 부분을 공략하기 위해서 팔이 뒤로 넘어가는 이제 오버헤드 익스텐션을 덤벨로 진행했는데요. 오버헤드 동작이다 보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삼두근의 이 장두근의 텐션을 조금 유지하면서 지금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좀 제일 좋을 것 같고요. 여기서도 이제 오버헤드 동작을 하실 때 팔꿈치가 이렇게 너무 과하게 벌어지면 당연히 안 되니까 자연스럽게 내가 오버헤드 동작을 했을 때 덤벨을 잡고 그냥 그대로 가시는 쪽으로, 여기서 이렇게 과하게 모으려고 하거나 이렇게 막 벌어지려고 하거나 이 두 가지만 좀 조심하시고 그냥 내가 잡아놓고 그냥 그대로 텐션을 가지고 이제 밀어낸다 라는 느낌으로 좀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lying에서 중량을 많이 좀 다뤘으니까 그거를 바탕으로 덤벨 가지고도 좀 최대한 중량을 가지고 하는 방식으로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팔 운동을 또 잘 하기 위해선 협응근을 잘 써야 된다라고 항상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협응근을 사용을 안 하시고 이제 고립해서 하려고 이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어, 하체에 뭐 지면을 활용을 한다든가 이 코어 세팅을 잘 잡고 그 지면을 활용을 잘 해서 그런 상태에서 좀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좀 안정감 있게 좀 진행할 수 있지 않나. 제가 이제 운동을 시작했을 때부터 개근질닷컴을 항상 보면서 운동을 하고, 그다음에 되게 동기부여를 많이 받고 항상 즐겨보는 이제 채널이었는데, 어, 이렇게 즐겨보는 채널에 제가 이게 나올 수 있다는 게 너무 사실 영광스럽고, 지금껏 해왔던 것처럼 좀 건강하게 꾸준하게 어, 좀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고, 매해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보다는 특징이 있고 특색이 있는 선수가 좀 되고 싶어요. 그래서 앞으로 발전할 수 있게, 어, 그리고 항상 좀 겸손하게 운동하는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두 운동하고 삼두 운동 진행한 길선호 선수였습니다. 개근질닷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